지금도 마찬가지.
이제는 슬라이스가 안 나고 자꾸 당겨주고 이렇게 훅이 나는데 <laughs> 왜 그런 걸까?
일단 형이 그립이 일단 훅 그립으로 좀 많이 바뀌었어 지금. 현재 상태가 훅 그립이 이제 자꾸 슬라이스가 자꾸 나다 보니까 형도 모르게 지금 훅 그립을 잡고 있는 거야.
훅 그립. 아, 그립으로.
네. 그래서 항상 내가 얘기하잖아. 어드레스 잡았을 때 체크를 하는 거야. 계속 아, 그립은 제대로 정렬이 잘 되어 있는지, 어드레스는 지금 잘하고 있는지, 뭐 이런 포인트 같은 정렬하는 이 습관을 자꾸 들이다 보면은 그걸 언제든지 고칠 수가 있는 거지. 안녕하세요. KTG 프로 모티입니다. 오늘은 앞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오늘은 훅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오늘 파악을 해 볼 건데요. 제가 여태까지 이제 레슨하면서 이렇게 보면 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좀 구력이 좀 되시는 분들이고, 초반에 초보자분들께서는 대부분 슬라이스로 고생을 하시지 훅으로는 고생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구력이 좀 되시는 분들과 안 되시는 분들 이 두 가지 다 해결 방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훅의 원인을 한번 파악을 해보면은 이제 대부분 in to out 궤적을 그리는, in to out 궤적을 그리는 스윙을 하시거나, 아니면 완전히 이렇게 엎어서 치는 스윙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 손목에 잘못된 쓰임 때문에 이 훅의 원인이 발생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첫 번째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바로 이 그립입니다. 그립. 이 그립을 보면 대부분 다 이렇게 잡고 있어요. 네. 어드레스를 했다고 하면 다 이런 모양으로 잡고 계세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모양이 그렇게 됐는지를 잘 못 느끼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분명히 뉴트럴 그립으로 잘 잡으셨을 거예요. 딱 스퀘어 그립으로 맞춰놓고 잘 잡으셨는데 나중에 나도 모르게 돌아가 있는 거를 이제 못 느끼는 거죠. 그동안에 그러면 계속 스윙을 하면서 점점 점점 이게 바뀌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지금 못 느끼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면은 스윙도 그만큼 계속 in to out으로 변해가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훅을 고칠 수가 없는 거죠. 계속 악순환의 연속이에요. 그냥 계속. 이걸 고치기 위해서 일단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그립을 어드레스 항상 우리가 볼 치기 전에 확인을 하세요. 확인. 항상 볼 치기 전에 우리가 어드레스 딱 잡아놓고 몸의 정렬 상태라든가, 골반은 에이밍은 지금 발 위치는 제대로 잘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골반과 어깨, 그리고 이 그립, 어드레스 그냥 볼 치기 전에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그냥 눈으로 내가 보이는 것만으로도 많은 동작을 우리가 점검하고 샷을 하기 전에 이렇게 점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립은 단순해요. 다시 뉴트럴 그립으로 잡으세요. 네, 이렇게 잡으세요. 뉴트럴 그립으로. 자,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다 한 번에 바뀔까요? 절대 바뀌지 않겠죠. 그래도 훅이 날 거예요. 네, 왜? 그동안에 스트롱 그립이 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이게 내가 스윙이 변해왔기 때문에 그걸 한 방에 고친다라는 거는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거고, 이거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스트롱 그립을 다시 뉴트럴 그립으로 잡고 어색하겠지만 다시 재정비를 하는 거죠. 기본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뉴트럴 그립을 제대로 잡고, 오늘 저희 영상에서도 그립 제대로 잡는 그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보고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in to out이에요. In to out의 궤적을 보면, 자, 채가 이렇게 안으로 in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백스윙이 되고 아웃으로 이렇게 나가는 이 궤적을 그리는 in to out 스윙인데, 이거 같은 경우도 단순하게 그냥 out to in으로 이렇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높게 드시면 돼요. 그냥 내가 만약에 원래 내 느낌에는 되게 이렇게 원래 in to out으로 이렇게 들었다고 하면은 이거를 굉장히 좀 약간 저쪽 1시, 2시 방향 쪽으로 이렇게 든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좀 높게 드시면 돼요. 여기서 좀 말씀드렸지만, 자, 여기서 높게 들어도 높게 든다고 해도 내 느낌만 높을 뿐이지 사실 스윙하는 데 있어서는 큰 변화가 많이 없을 거예요. 근데 자꾸 하는 연습을 하세요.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아웃으로 가는 느낌으로. 여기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른쪽 팔꿈치는 절대 몸 밖으로 벗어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out in 이렇게. 자, 근데 이것도 안 된다. 이것도 했는데도 스윙이 잘 안 고쳐지더라. 그러면은 이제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 이게 오른쪽 손목으로 이제 감아 돌리는 동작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얘를 이제 임팩 순간에 와서 그 전부터 이제 여기 와갖고 이렇게 감아 갖고 이렇게 치시는 동작. 예. 요거 때문에 후구 많이 발생하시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편하게 이거는 하프 스윙으로 고치셔야 되거든요. 그냥 계속 볼을 치면 아마 이 감아 때리는 동작이 이미 몸이 배 있어 가지고 한 방에 고치시기가 힘들 거예요. 근데 이거는 스윙을 느리게 하세요. 완전 느리게. 내가 원래 평상시 스윙이 뭐 한 이 정도였다 그러면은 볼 칠 때는 되게 느린 동작으로 이렇게 치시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엎어친 동작이 잘 나오지 않게, 우리가 L2L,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L2L 이 동작이 나올 수 있게, 자, 이런 식으로 이거를 굉장히 느리게 하세요. 그리고 릴리스를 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으로 하세요. 릴리스라는 거는 임팩을 하고 나서 이렇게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이 릴리스인데, 이 동작을 안 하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최대한. 네, 이 동작으로. 일단 임팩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어요. 천천히 하면서 임팩을 이렇게 최대한 헤드가 얘가 계속 하늘을 봐도 상관없으니까 여기선 바닥을 보고 가서는 하늘을 보게, 릴리스 동작을 아예 하지 마세요. 그래야지 이제 없는 동작을 안 하실 테니까. 근데 이래도 만약에 또 그래도 훅이 나신다 그러면은 피니시 동작을 하이로 가져가는 거예요. 이쪽에서 보시면, 자, 피니시 동작을 원래 보통은 이렇게 하고 이 궤적, 우리가 이 스윙 플레인이 있다면 이 스윙 궤적에 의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돌아가는 이런 피니시 동작이 나올 텐데, 그게 아니고 이 헤드 페이스가 그냥 계속 하늘을 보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런 피니시를 하는 거죠. 완전히 이렇게 하이 피니시로, 높게, 최대한 높게 가져가는 거예요. 왜냐면 이 팔로우 스루의 엎어치는 동작 때문에 훅이 확 걸리는 거거든요. 이게 헤드를 너무 확 닫아서 들어오니까 여기서 이게 확 잡아 돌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훅이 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방지해 주는 거예요. 지금 하이 피니시로. 얘 우리가 오른손목을 덜 쓰라는 이유예요. 저의 스윙에서도 마찬가지고 저의 이제 레슨 영상을 보셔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오른손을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한 3가지 정도 동작만 하셔도 훅은 많이 방지할 수가 있어요. 정리를 하자면 일단 첫 번째 그립인데, 이 그립은 단순하죠. 스트롱 그립이니까 뉴트럴 그립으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그냥 제 영상에 있으니까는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요 뒤에 걸리는 요 느낌 항상 느끼시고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내 정렬 상태는 제대로 됐는지 이 골반과 어깨와 내 손의 위치와 머리 위치는 어떻고 너무 숙이진 않았는지 이런 거를 셀프로 혼자 자꾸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in to out인 경우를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alignment stick을 갖고 공이 있다면 이렇게 헤드를 놓고 이 상태로 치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채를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어드레스 딱 쓰고 나서 항상 습관 들이시는 거 체크하시고, 자, 내가 에이밍을 잘 섰는지, 자, 이렇게 확인하신 다음에 이 alignment stick이 건드려지지 않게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Alignment stick을 분명히 건드실 거예요. In to out이든 out in이든 alignment stick을 분명히 건드실 건데, 이거를 안 건들고 칠 수 있는 방법은 이겁니다. 이렇게 똑바로 놓고 그 위에다가 볼 하나 띄워놓고 그 바로 위에다가, 이게 지금 한 볼 하나 정도 차이거든요. 이렇게 했으면은 딱 이렇게 볼 하나 정도 차이입니다. 이렇게 놓고 이 상태로 이제 어드레스를 하는 거죠. 자, 에이밍 이렇게 딱 잡아놓고 이 상태로 스윙하세요. 자, 이런 느낌으로 alignment stick을 건들지 않고 스윙하는 방법으로 해갖고 연습을 하시면은 일단 in to out이든 out in이든 이게 훅에 관련된 모든 거는 아마 이걸로 해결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연습하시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로는 아까 제가 그 로테이션을 얘기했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치실 때 이렇게 오른쪽으로 확 엎어서 요 느낌으로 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오른손으로. 근데 제가 알려드린 연습 방법이 있었었죠. 요렇게 잡고 하세요. 이렇게 이 상태로 오른손을 자꾸 못 쓰게 하는 거는 골프에서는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 프로인데, 오른손이 자꾸 개입이 많이 되면 될수록 그 문제점들은 항상 오른손에서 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른손을 안 쓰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좀 불편하시더라도 근데 왼손이 자꾸 리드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 연습을 자꾸 하세요. 하프 스윙으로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왼손이 이렇게 스윙을 했는데 이제 풀스윙이랑 똑같이 나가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연습하시면 이제 훅은 안 나실 거예요. 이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오늘 저의 레슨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